할리 데이비슨 로얄엔필드 KTM 60개월 할부 프로모션 진행, 오토바이에 무리해서 끼어드는 차량들, 히말라얀 트레일 행사 개최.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지금 저는 히말라얀 450을 타고 하동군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4발 달린 에마 기아 모닝이가 가벼운 고장이 좀 발생했어요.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앞브레이크가 계속 잡혀 있는 것처럼 속도가 안 나면서 한 번씩 브레이크가 풀렸다가 잡히고, 그러면서 진동과 함께 앞쪽에서 구구구구구 하고 이상한 소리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근하자마자 자초지종을 말하고 귀한 연차를 쪼개 써서 모닝을 타고 이제 기아 오토큐로 정비를 받으러 갔는데, 2010년식인 15년이 된 제 구형 모닝이를 띄워서 보니까 브레이크 캘리퍼가 고장이 나서 고착이 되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심지어 한쪽만 고장이 난 게 아니라 양쪽 캘리퍼 모두 오래되어서 노후로 인한 문제가 있어서 상태가 아주 안 좋은 오른쪽과 상태가 살짝 안 좋은 왼쪽 모두 캘리퍼를 둘 다 같이 교체를 하고, 브레이크 캘리퍼가 꽉 물고 있는 상태에서 달렸으니까 브레이크 디스크도 상태가 안 좋았겠죠. 오른쪽 디스크는 녹도 많이 슬고 상태가 정말 말이 아니라서 디스크도 함께 교체를 했습니다. 이미 15년이나 지난 차라서 그런지 상태가 정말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게 얼마 전에 사고가 나서 폐차 처리하려는 모닝이 한 대가 있었는데, 그 모닝에서 부품을 좀 떼올 수가 있어서 캘리퍼 하나만 신품으로 교체를 하고 디스크와 캘리퍼 다른 하나는 중고품으로 일단 교체를 했습니다. 캘리퍼 양쪽 다 바꾸고 디스크 하나 바꾸고 워셔액 분사 노즐도 좀 물이 시원치 않게 나와가지고 손을 좀 봤는데, 정말 놀랐던 게 2시간 정도 수리 시간이 걸렸는데 수리비가 정말로 싸게 나왔더라고요. 수리비가 얼마가 나왔느냐, 캘리퍼 양쪽 2개와 디스크 및 워셔액 분사 노즐 등등 공임까지 다 합해서 20만원이 나왔습니다. 이야, 이거 정말로 저렴하죠. 인터셉터 뒷타이어 하나 값 정도 나온 수준인데, 솔직히 제가 이 모닝을 전기차를 사기 전에 잠깐 타려고 엄청 싸게 구매를 해왔던 차인데, 제가 타던 K3 차량을 어머님께 그냥 타라고 드리고 저는 전기차를 사려고 준비를 하다가 인천 청라 쪽 아파트에서 전기차로 인한 큰 화재가 나서 난리가 나는 바람에 집에서 부모님이 이때 너무 무섭다고 전기차를 사지 말라고 하셔서 전기차 사는 게 보류가 되어버렸고, 그래서 제가 잠시 진정이 될 때까지 잠깐 타려고 이 구형 모닝을 싸게 임시로 업어 왔었어요. 12만 킬로 정도 탄 구형 모닝이라서 솔직히 이제 폐차 수준일 거라고 생각하고 업어왔는데 의외로, 정말 의외로 차 상태도 괜찮고 엔진도 나쁘지 않고 히터, 에어컨, 노래도 잘 나오고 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타다 보니까 어느새 2년이 넘었는데 부품값이랑 타이어값이 정말 저렴합니다. 타이어가 하나에 4에서 5만원 정도 하고, 오일 교체하면은 5만원 정도 하고, 어지간한 건 수리를 해도 10만원을 넘어가지를 않더라고요.
솔직한 말로 쿼터급, 미들급 바이크들보다 모닝이 훨씬 유지비가 적게 들어갑니다. 인터셉터 뒷타이어 한 개 갈면 싼 걸로 신고 타이어로 교체를 해도 20만원이 드는데 모닝은 타이어 4개 전부 동시에 교체를 해도 20만원이에요. 그리고 모닝은 폐차되는 물량이 워낙 많아가지고 중고 부품이 참 많습니다. 거의 헐값 수준의 중고 부품이 나와서 수리비가 정말로 착하더라. 그래서 K3라든지 SM5를 탈 때는 뭐가 고장이 나거나 잘 안되면 살짝 좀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무서웠는데 모닝을 타는 지금은 뭐가 부서져도 10만원을 넘는 일이 거의 없으니까 그냥 별로 수리하러 갈 때도 무섭지가 않더라고요. 거기에 공용 주차장 할인, 톨비 할인, 보험료 할인, 자동차세도 엄청나게 싸서 솔직히 말해서 인터셉터나 히말라얀보다 유지비가 1년에 적게 들어갑니다. 그런 맛에 타고 있어요. 거의 에어컨 나오고 히터 나오고 비 안 맞고 바람, 벌레 안 맞고 오토바이 타다가 이거 타면은 정말 편안하고 쾌적한데 감가도 이미 다 끝난 차라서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그냥 뭘 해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K3 탈 때는 어디 끓기기라도 하면 컴파운드 사와가지고 막 문대주고 한 달에 한두 번씩 세차장에 가서 열심히 세차도 열심히 하고 그랬었는데 모닝 이거는 가다가 어디 나무에 극 하고 끓켜도 아이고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갑니다. 누가 흙투성이 신발로 차에 타도 아이고 그럴 수도 있지 그러고 차 안에서 누가 과자나 빵을 막 흘리면서 먹어도 아이고 나중에 털면 되지 하고 마음이 너무 그냥 편하더라고요. 진짜 그냥 해탈한 듯한 편한 마음으로 탈 수가 있어서 그런지 모닝을 팔기가 아까워서 그냥 계속 타고 있습니다. 오늘도 20만원이나 수리비로 썼으니까 더 타야겠죠. 이 모닝이 15년 된 차라서 감가가 완전히 끝났고 현재 잔존 가치가 150만원짜리인데 아이고야 20만원을 수리비로 썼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타면 탈수록 이득인 상황이라서 일단은 모닝이 완전히 박살이 날 때까지 더 타야 할 것 같고요. 나중에 테슬라에서 나오는 완전 자율주행차 같은 거 나오면은 돈 계속 모으다가 그런 거나 한 방에 사서 나중에 타면은 될 것 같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모닝 이야기가 많이 길어졌네요. 일단 오토바이 소식을 좀 이야기를 하자면 할리 데이비슨과 KTM, 로얄엔필드가 60개월 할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죄송하지만 생략을 하고요. 일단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하자면 우선 첫 번째로 로얄엔필드는 롯데카드와 연계해서 롯데카드를 이용할 시 최대 60개월의 장기 저금리 할부 혜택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고요. DSR 미적용에 고정금리 4%라고 하네요. 요즘 일반 자동차 할부가 3.6% 정도 하던데 4% 정도면은 저금리인가요?
콜센터 연락처는 1577-2200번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상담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KTM입니다. KTM도 최장 60개월 할부 프로모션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KTM은 윈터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기존 차값을 윈터 프로모션을 먹여서 가격을 낮추고 그 낮춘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60개월 할부를 진행시켜 준다고 하네요. KTM의 전 차종 대상이고 롯데카드를 사용할 때 한정 프로모션이고 가격 흐름을 좀 알아보자면 390 어드벤처가 맨 윗줄에 있는 390 어드벤처가 원래 가격이 945만원인데 윈터 프로모션을 적용하면 635만원으로 할인이 되고 이 635만원에서 연이자를 더해주고 거기서 60개월로 나누면 월 11만원이 나옵니다. 이 월 11만원을 내면 KTM 390 어드벤처 퀵시프트를 포함한 녀석을 구매 가능하다는 것이죠. KTM 전 모델 대상으로 하는 프로모션이고 다만 최신 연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최신 연식이 아닌 것 같고 자세한 사항은 꼭 KTM 홈페이지에서 읽어보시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할리 데이비슨도 현재 2025년 모터사이클 프로모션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60개월짜리 할부 프로모션이고요. 취등록세도 전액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 쇼핑 지원금 최대 500만원 증정에 보증 연장 기간도 총 3년을 해준다고 하며 이륜자동차 종합보험 가입 시 쇼핑 지원금 50만원을 추가로 증정을 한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할리 데이비슨 코리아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프로모션 정보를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로얄엔필드에서 매년 오프로드 및 어드벤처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맘쯤에 개최하는 히말라얀 트레일 행사 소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잭슨 로고님께서 제작해주신 2023년도에 히말라얀 트레일스 행사 당시의 영상인데요. 춘천에 있는 더트앤파크라고 하는 곳에서 이렇게 어드벤처와 오프로드 바이크 등을 타고 시합도 벌이고 경주도 하고 퀴즈 게임과 고기 파티도 벌이는 즐거운 행사입니다. 올해에도 2025년 12월 6일 토요일에 춘천 더트앤파크에서 행사가 개최되고요. 로얄엔필드 유저는 물론이고 타 브랜드 분들도 원래 참가 신청이 가능한데 아쉽게도 타 브랜드 선수분들은 이미 신청이 종료가 되었고 엔필더 분들은 아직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가하실 분은 네이버에 있는 로얄엔필드 공식 카페에 들어오셔서 REK 엔필더 행사 안내 게시판에 있는 2025 히말라얀 트레일스 2인 1조 내구 레이스 진행이란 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글에 신청 링크, 입금 계좌, 행사 혜택과 상품 및 음식 제공 관련해서 상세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상패 및 상품도 제공이 되고 도시락, 군고구마, 라면, 어묵, 기념 티셔츠 등 다양한 상품이 제공된다고 하니 선수 및 갤러리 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매년 더트앤파크에서 진행되는 행사인데 항상 많은 분들이 가셔서 즐기시고 오시는 걸 보면은 야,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차량들이 오토바이 앞에 끼어드는 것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뭐 거창한 이야기는 아니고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다 보면은 차량들이 멀쩡히 잘 가고 있는 오토바이 앞을 무리하게 끼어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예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이오겔의 까나리아 님께서 올려주신 영상인데요. 지금 도로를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쪽에서 나타난 차량이 오토바이를 분명히 봤을 텐데도 불구하고 밀어붙이면서 이렇게 끼어 들어옵니다. 굉장히 위험한 끼어들기 방법이죠. 분명히 뒤에서 오면서 오토바이가 앞에 가고 있는 거를 봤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끼어드는 차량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저도 슈퍼커브나 스쿠터를 타고 다닐 때 특히 이런 식으로 끼어드는 걸 좀 많이 당했었는데, 정말 이상하게도 커브나 스쿠터를 타고 가면은 분명히 차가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도 그냥 밀어붙이고 들어오거나 앞에 좀 무리하게 끼어들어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제가 커브를 타고 다닐 때 찍은 영상인데 앞부분에서 1톤 트럭이 자꾸 저를 차로 밀어붙이더라고요. 이게 심지어 왕복 4차선 도로라서 1차선이 완전히 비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밀어붙이다가 텅 비어 있는 1차선을 놔두고 굳이 제가 달리고 있는 2차선을 제가 겁이 나서 한쪽으로 이렇게 밀려나자 저를 밀어붙이면서 추월하는 장면인데, 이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 이거는 좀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어서 신고를 해서 상품권을 보내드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뭔가 제가 이때 느낀 게 뭐냐면 이륜차가 도로 위에서 정말 약자의 포지션이구나. 차들이 오토바이가 빠르게 가면 빠르게 간다고 욕을 하고 느리게 가면 느리게 간다고 짜증난다고 이렇게 밀어붙이고 막 그러는구나 라고 느꼈었어요. 그래서 이 작고 상대적으로 느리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 탈출이나 가속하기가 힘든 슈퍼커브나 저배기량 스쿠터가 오히려 빠른 오토바이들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겠다. 고배기량의 속도가 빠른 오토바이들이 오히려 더 도로에서 안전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오토바이를 이제 시작하고 나서야 처음으로 하게 되었는데, 지금은 그 생각이 솔직히 완전히 굳어졌습니다. 슈퍼커브를 탈 때는 하루에도 한 두세 번씩 이런 상황이 벌어졌었는데, 큰 오토바이를 타니까 저렇게 막 밀어붙이고 동차선에서 추월하고 뭐 그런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 저배기량이 자꾸 느려서 이런 일을 당하는 건 일본 애니메이션 속에서도 이렇게 묘사가 되어 나옵니다. 비단 이런 일이 한국에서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진짜 이런 일을 당하면 생명의 위협을 확 실질적으로 몸에 느껴지게 되는데, 큰 오토바이, 빠른 오토바이를 타면서부터 이런 일이 확 줄어드니까 오히려 안전해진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 외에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오토바이 코앞에서 차가 찔러 들어온다든지, 야, 진짜 무리하게 들어와서 브레이크 치기 정말 대단한 운전 실력입니다. 이런 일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발생하고요. 제가 고배기량도 타보고 저배기량도 타보고 하니까 진짜로 문득 드는 생각이, 이거 어쩌면 저배기량 오토바이가 훨씬 더 운전하기가 어렵고 힘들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단순히 느리고 힘없고 출력이 낮은 것도 힘든데 차들이 진짜 엄청나게 안 비켜주고 함부로 대해서 정말 스트레스 받고 힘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를 안 보고 그냥 밀어붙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뭐 이런 영상을 보시면 꼭 사각지대라서 차가 못 봤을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도 차량을 운전하고 K3, 소나타, SM5 1톤 트럭에 굴삭기, 로더, 지게차에 12.5m짜리 그랜버드 버스까지 장기간 몰아본 사람으로서 저거는 사각지대의 문제가 아니라 차선 이동 간에 그냥 옆을 안 보고 밀어붙이는 겁니다. 12.5m짜리 관광버스도 차선을 이동하기 전에 당연히 한 번씩 이렇게 슬쩍 보고 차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들어가는데 그것만으로도 오토바이들 충분히 다 보입니다. 요즘 오토바이들은 안전을 위해서 대낮에도 헤드라이트가 밝게 켜져 있어서 다 보이고, 가늠이 힘든 게 있다면 너무 빨리 너무 과속해서 치고 들어오는 바이크나 차량들이 조금 알아보기가 힘들죠. 참 오토바이 입장에서는 시내 운전을 하다 보면은 하루에도 몇 번씩 당하게 되는 상황이고, 이게 물론 저배기량 오토바이만 겪는 문제는 아닙니다. 쿼터나 미들급 이상을 타셔도 종종 당하는 문제인데, 예시 영상을 하나 보자면 왼쪽에 검은색 차량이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무리하게 오토바이가 있는데도 밀어붙여버리고 있죠. 약간 이런 식으로 분명히 오토바이가 있는 것을 봤을 거고 심지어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도 불구하고 알아서 오토바이가 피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어째서인지 그냥 밀어붙여버리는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오토바이 운전자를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건지 알아서 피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어째서 저런 식으로 운전을 하고 행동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위험해 보이고요. 예전에는 저도 빠른 오토바이가 느린 오토바이보다 오히려 안전하다 뭐 이런 말을 들으면 솔직히 속으로 이해를 못했었고, 또 고속도로나 전용도로보다 시내가 위험하다고 말을 하면은 좀 얼탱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솔직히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저는 진짜 바린이었고 좀 오토바이에 대해서 무지해서 이해를 못했었던 거다 싶습니다. 진짜 몇 년간 오토바이를 타면서 이리저리 당해보니까 아, 이래서 그때 선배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던 거구나 하고 뒤늦게 이해가 가고 공감이 되는 말들이 참 많더라고요. 사람은 확실히 말로만 들어서는 잘 모른다. 직접 겪어보고 체험을 해봐야 마음속 깊이 이해가 가능하다는 걸 요즘 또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서울에서 오토바이 용품들을 절도를 하는 사례가 빈번히 보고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충전 케이블, 헬멧, 장갑 등 분실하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얼마 전에 김만장에서 CCTV가 비추지 않는 쪽에 세워져 있던 오토바이의 헬멧에서 누가 세나 등 블루투스를 전부 떼어서 훔쳐가는 일이 발생했었죠. 요즘 갑자기 좀도둑이 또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으니까요. 항상 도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계리에 있는 1300년 된 은행나무가 멋지게 단풍이 물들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주말에 한번 반계리에 가셔서 구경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하동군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